오늘은 통영 추도를 들어갑니다. 대상어는 갈치고요. 최근에 추도를 한 두 번 들어갔는데 갈치를 거의 못 잡았습니다. 여자친구나 다른 분들하고 동출을 하면요, 제가 그분들 케어한다고 거의 낚시를 못해요. 오늘은 혼자 들어가거든요. 저 혼자 가서 집중하면 장난 아닙니다. 제가 28리터 쿨러 들어가는데요, 망쿠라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새끼가 지금 이 타이밍에 나한테 구라를 치고 있다. 자, 가자!
자, 333에 추도 도착했습니다. 차 많이 내렸어요 오늘. 선착장 쪽은 정신없고요. 빠지에서 낚시를 할 건데 요 앞에 보이는 큰 빠지에서 안 할 거예요. 저번에 여기서 했다가 낭패를 봤습니다. 저 뒤에 있는 작은 빠지 있죠? 저기서 할 거예요. 이유는 낚시 시작 전에 말씀드릴게요. 큰 빠지에 조사님 한 분 계시네요. 작은 빠지, 제가 오늘 낚시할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남바다 쪽으로 갈치를 할 건데요. 여기 줄 보이죠? 밤에 이게 안 보여가지고 이 줄이 저기 빠지 앞쪽으로 이렇게 쭉 나가 있어요. 그래서 저 빠지 쪽에서 왼쪽으로 던졌을 때 다 걸리더라고요. 진짜 많이 해먹었습니다. 저번 주에 묵었던 명진민박이 보이네요. 저기 오른쪽에 공중화장실이 있습니다. 별로 깨끗하진 않지만 보여드릴게요. 이쪽 위에 길로 1시간 정도 걸어가시면 미조마을이 나와요. 가봤어요.
휴지 있고요. 물, 비누도 있네. 여기가 소변기, 그리고 아이스박스에 앉아가지고 조용히 갈치 채비 좀 보고 있었는데 비 옵니다.
이런 리김이 이거 비가 또 와.
기상청하고 볼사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비 좀 그치면 문의 좀 하다가 갈치 들어갈게요. 5시 다 돼갑니다. 저분은 저녁에 갈치를 할 건데 지금 생미끼를 잡고 있어요. 저는 꽁치 사왔습니다. 일단 탐색용 좀 저가 에기로 바닥을 한번 쭉 살펴보고요. 7시까지는 문의를 할게요. 으쌰. 첫 캐스팅.
어, 왔니?
뭐야? 촉수 하나 살짝 들어뽕. 바로 고구마인데요? 시작하자마자? 너무 잘하는 거야 이거. <laughs> 자, 가자. 아니 무슨 첫 캐스팅에 재수. <laughs> 싸구려 얘기라도 안 되는 건 아니네. 자리돔 저 얘기로 많이 잡아봤어요.
한 두 번 더 던져봤는데 없거든요. 빨리빨리 에기를 교체하면서 해볼게요. 오늘 에기 많이 갖고 왔습니다. 언제 다 써보겠노. 지금 물색이 좀 어둡거든요. 비가 와서 조금 반짝반짝 하는 놈으로 해볼게요. 갈치하러 온 게 아닌데
바로 이게 사기!
무슨 일이. 우와. 오늘은 다 챙겨갈게요. 어지간히 작은 거면 다 챙겨가겠습니다. 여동생이 제대로 챙겨오라 했기 때문에. 야, 오늘 무슨 일이고. 갈치도 대박나는 거 아이가?
어림도 없다.
에기를 바꿔가면서 정면을 계속 던져봤는데요. 물이 조금 들어왔으니까 이제 이쪽 안쪽을 노릴게요. 요 부표하고 예, 저 부표 사이. 탐색용은 항상 싼 걸 씁니다. 이쪽 수심이 좀 낮아 보이네요. 이쪽부터. 으이씨, 감자 같아요. 자리돔 에기 좋은데 4,000원, 4,500원 하는 에기인데 가성비가 진짜 있어요. 오늘은 좀 모아 가겠습니다. 예. 지금 중들물 아직 안 됐죠. 물이 들어오면서 이 내안까지 오징어가 다 들어오거든요. 예전 영상을 보면 제가 여기서 엄청 잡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걸 나보고 지금 믿으라고?
안 믿으시죠? 무식급도 잡고 그랬는데.
아, 이 먹물 보입니까? 아, 이 휴대폰 키다가 다 놓쳐. 요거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좀 멀리서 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추도에서 제일 많이 잡았던 게 요 고등어 애기입니다. 고등어 애기. 요놈. 아, 맛있다. 고등어 애기. 요거 잘 되더라고요. 제가 웬만한 건 다 챙기는데 요건 안 되겠습니다.
살려는 드릴게.
엄마야, 엄마야, 발에 뭐 자꾸 걸린다. 요쪽이네. 6시 반이 넘었어요. 이제 요거를 마지막으로 하고 갈치 준비하겠습니다. 감자가 엄청 나와요. 여동생, 어머야. 여동생 먹이고. <laughs> 무늬오징어 최종 조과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6학년이냐?
7학년이네, 7학년. <laughs> 자, 간식 좀 먹고 잠깐 쉬니까 가로등이 들어왔습니다. 저 앞에 낚시하시는 부부가 구독자님인데 제가 갈치 잡으면 나눠 할게요. 예, 그 현지 분이 오셔가지고 좀 조용히 조용히 <laughs> 낚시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이 정도면 거의 와.
와, 멋지다.
지그헤드에 꽁치를 조금 끼워 가지고 5g입니다. 이렇게 할게요. 사장님 던지겠습니다.
어디서 던지냐면은
첫 캐스팅.
열로 던지고 열로 던지고.
와, 바로 물었어요. 바로 첫 캐스팅. 와,
빠져 죽어야 돼요, 쟤는.
바로 히트. 누가 그러던데, 드래그을 차고 나가는 손맛. 오차, 우와, 오, 오.
어이구, 또 조심해.
와, 이거 씨알이, 와, 드랙 잠궜거든요. 우와. 이야, 씨알이 미쳤다. 우와. 어우.
그 중년에 욱하고 올라오는 거는 주기적으로 이 섹스.
이번에는 안 놓친다. 이번에는 세 마리째다, 지금. 사장님, 세 마리째 아닙니까, 지금?
내 집게 있거든, 요거.
아, 잠깐만요, 이제. 일단 올리고요, 일단 올리고요. 일단 올리고요. 야, 씨알이 장난 아니다. 아. 우와, 씨알 봐라. 우와.
이제 놔버려, 놔버려. 들고 있으면 더
볼사가.
가만있어.
우와.
집게가 움직이면 안 돼. 고기는.
자, 잠깐만, 그냥 한번 볼게요, 일단. 우와. 완전 삼켰다. 와, 활성도 죽인다. 우와. 우와. 오늘 채워보자. 오늘 채워보자, 채워보자.
진실의 방으로.
그런 대로 먹을만 해.
올리고 나서 영상 켰습니다. <laughs> 올리고 나서 영상 켰. 하도 많이 빠져가지고. 사장님 낚싯대. 예. 또 떨어뜨리더라도 같이 올리는 거 한번 찍어 볼게요.
들어와.
액션은, 그렇다. 호핑 액션이고요. 수심은 한 7m에서 한 8m. 아, 요건 별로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잡는 거 찍었습니다. 찍었어요. 우와. 자, 소쿠리로. <laughs> 안, 크진 않은 게 아닌데. 자, 꽂고, 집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제대로 박혔구나. 이런 거는 좀 작은 사이즈예요. 여기서는 작은 사이즈고, 아까 그 현지 사장님이 잡아가신 거 진짜 컸는데 감차해 볼게요.
이봐라. 응? 이봐라 이거.
카메라 켜면 다 빠지네.
저도 좀 더 잡았어야 되는데 너무 떨어뜨려 가지고 요게 제일 큰 것 같거든요.
아닙니다. 예, 아우, 고맙습니다.
오, 어머나 세상에, 여기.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그냥 넣어도 됩니까?
예, 예, 그냥 여기서. 자, 포 들어가자.
<laughs> 한 마리인데 <laughs> 죄송합니다. 예.
한 마리입니다.
지금 낚시하시는 분이 없죠. 8시 딱 넘으면서 거짓말같이 입질이 없어요. 제가 아까 구독자님 한 마리 드리고 제일 큰 거 두 마리야? 세 마리야? 지금 놓친 게 더 많거든요. <laughs> 지금 밥을 먹어야 될 게 아닙니다. 오늘 9시 20분쯤이 만조일 겁니다. 지금 소강 상태니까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요. 물돌이 때부터 최대한 오래 해볼게요. 요 냉장고 포인트 괜찮네요. 이 꽁치 옆에서 김밥 먹을 수 있습니다. 먹을 수 있어요.
주님 만나러 가세요.
이 왼손으로 꽁치를 만졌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야, 그거는 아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달냐? 오늘 만조가 9시 22분입니다. 이제 한 30분이나 1시간 있으면 물돌이 시작되겠죠. 저녁에 진짜 불꽃 같은 피딩이 한번 있었거든요. 그게 내일 아침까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저 여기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낚시하면서 계속 낚시를 해볼게요. 좀 갈치를 잡아가야 부모님 갖다 드릴 수 있지, 세 마리는 못 드립니다. 최종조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2,000 years later.
잘 잤습니다 가 아니고 안 잤고요.
와, 진짜 체력이 안 됩니다. 체력이 안 돼. 너무 힘드네요.
불철주야 좆배 취소.
초저녁에 좀 씨알 좋은 게 나왔는데 새벽에는 작은 것만 나왔어요. 몇 마리 살려주기도 했는데 지금 보시면 위에는 좀 작아요. 근데 요런 거는 좀 괜찮긴 한데 밑으로 내려가면 커지거든요. 초반에 잡은 거, 이런 게 씨알이 괜찮았는데 삼치 어디 갔나? 야, 임마 이거 진짜 손맛 끝내줬습니다. <laughs> 아침에 물때도 좋고 바람도 없어서 무늬오징어 하면 분명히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할 상황이 아닙니다. 아, 올해 갈치는 다 잡은 것 같아요. 아우, 힘들어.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